너희가 하는 사역은 이례적인 사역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의 활동성을 알리는 사역이다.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성령께서 앞으로 제가 해야 할 사역에 대해 적지 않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악한 영의 정체와 공격에 대한 정보였죠. 그동안 귀신이 잠복한 수백 명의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며 귀신들이 일으킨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사역을 진행해오고 있어요. 교회를 다닌다고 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는 싸워 이기는 자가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나와 있죠. 귀신들과 싸울 힘도 없고 싸우지 않는 사람들은 백 퍼센트 귀신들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여 이 땅에서도 건조하고 냉랭한 영혼으로 고단하고 팍팍하고 고통스럽게 신음하며 살아가고 있을 거예요. 만일 당신이 귀신들의 정체와 공격을 재빠르게 인지하고 막아내며 귀신들이 잠복한 사람들에게서 귀신들을 쫓아내고 있다면 기쁘고 평안하며 행복한 삶을 살고 있겠죠. 이 책을 통해 악한 영의 정체와 공격이 세상에 환히 드러나서 불행한 영혼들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면 좋겠어요.
크리스천 영성학교 쉰목사의 성령께서 말씀해주신 귀신의 비밀.
전국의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